안녕하세요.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저희 잘팔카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 년, 이십삼 년식 올뉴 모닝 차량입니다. 등급은 이제 디럭스 스페셜이에요. 디럭스 스페셜 중에 이제 신차를 출고할 당시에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등을 추가해가지고 신차 출고가가 천삼백사십팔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이제 다른 디럭스 차량보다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신차 출고가 높아요. 그만큼 옵션이 좋은 차량이니까 실내 영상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입고 후에 광택이라든가 실내 클리닝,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 위험해서 실내 소독까지 완벽하게 마친 차량으로요. 보시면은 라이트부터 본넷, 그리고 앞유리에 부터 한번 다 보시면은 완벽하게 상품화가 맞춰져 있습니다. 보시고 이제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점을 맞춰서 타이어 tread를 재보겠습니다. 한 육 점 칠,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앞 타이어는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남았고, 예, 사이드 미러 그리고 선 바이저까지 출고 당시 그대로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광택 작업 완벽하게 해놔서 흠잡을 게 없고, 뒷자리 뒷타이어를 한번 영점을 맞춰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뒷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한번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뒷타이어 정도는 한번 갈고 타시던지 저희가 갈아드리던지 이제 그거는 오시면 설명을 드리고, 뒤에 모든 작업을 해놔서 뭐 어디 스크래치나 이런 건 없으세요. 그리고 영점을 맞춰서 똑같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뒷타이어는 양쪽으로 다 교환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쪽 선바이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업이 워낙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으로 외관은 손보실 데가 없고, 영점을 맞추고요. 오십육 퍼센트. 앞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뒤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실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엔진룸 보시면은 엔진룸까지도 모든 클리닝 상태나 이런 거는 맞춰놨습니다. 맞춰놨고, 네, 키로수가 십오만 킬로 정도 되다 보니까는 엔진 상태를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희가 다 진단을 해본 결과 엔진은 지금 소음 없고 부조도 없고 엔진 상태는 지금 관리를 워낙 잘한 상태니까 걱정하지 않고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순정 가죽 시트, 앞자리, 뒷자리 가죽 시트고요. 실내 작업을 마쳤다는 표시입니다. 감사합니다. 계기판 영상 보여드릴게요. 십오만 구천사백육십이 킬로미터. 자, 순정 내비부터 핸들 열선, 핸들 리모컨, 블랙박스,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 앞자리 열선 시트까지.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자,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차량 이천십삼 년식 올뉴모닝 디럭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게 삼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은 있어도 사고차가 아닌데 단순 교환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잘팔카는 이제 코로나로 힘드신 요즘에 매장 방문이 힘드신 구매자들을 위해서 홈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홈 서비스는 이제 원하시는 장소나 시간을 정해주시면 저희가 차를 직접 배달해서 가져다 드리는 시스템이니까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는 후에 구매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